자, F11은 음함수 미분이죠. 뭐 얘는 지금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란 얘기니까 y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시면은 얘는 둘 다 문자이기 때문에 미그금을 쓰셔야 돼요. 그러면은 x 미분하면은 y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x 남기고 얘 미분할 때는 x에 대해서 미분했다는 흔적을 남기는 것처럼 하라 했죠. 여기 dy dx 이렇게 쓰시고요. 그 다음에 얘도 미그금이가 필요하네. 그러면은 첫 번째 거 미분하고 그대로 쓰면은 lnx인데 얘는 지금 내가 y에 대해서 미분한 거기 때문에 dy dx를 쓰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대로 하고 미분하면은 뭐 y 3승의 x분의 1은 2, 미분하시면 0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여기서 x는 1일 때 dy dx를 구하라 했는데 dy dx에 대해서 이제 먼저 정리를 해보시면은 자, 얘를 dy dx로 묶을게요. 묶어보시면 x 마이너스 3y 제곱 lnx, 그 다음 넘기시면은 y 3승 x분의 1 마이너스 y 뭐 이렇게 되겠죠. 그럼 뭐야, dy dx라는 거는 얘 나누기 얘란 얘기고 지금 x는 1일 때라 했으니까 일단 1을 먼저 집어넣어 볼게요. 1 집어넣어 보시면은 여기는 0이 되니까 결국 1이 될 거고 곱해진 건 1이 될 거고요. 여기는 1 대입해 보시면은 뭐 y 3승 마이너스 y 이렇게 되겠네. 맞죠? 그럼 뭐야, dy dx는 일단은 요런 꼬라지라는 얘기고 x가 1일 때 y의 값도 필요해요. 그럼 여기다 1을 대입해 보셔야죠. 1을 대입해 보시면은 y는 2겠네. X가 1일 때 y는 2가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답은 8-2가 돼서 6이 된다라는 얘기죠. 다시 해보세요.